초저출생, 인구 절벽과 초고령사회로 가는 고속열차입니다. 대한민국 가구의 사십구 점 팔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가구가 되고 평균 가구원 수는 일 점 구일 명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. 교육, 경제, 국방, 조세를 비롯한 사회 전 분야의 긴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세금 내는 사람이 줄고 사회보험이 소진될 수 있습니다. 입학생이 부족해서 대학교가 폐교되고 지방 읍면과 시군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. 동북아 평화를 지킬 자주 국방이 도전받게 되고 사회 각 분야에서 일할 사람을 구하기 힘들게 됩니다. 이대로 포기하시겠습니까? 앞으로 오 년이 바로 골든타임입니다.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헤쳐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? 기독교 한국 침례회 교회들에게 간곡히 당부드립니다. 부디 이 나라 대한민국이 당한 위기를 외면하지 말아 주십시오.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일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. 오직 그것만이 초저출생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길입니다. 다음 세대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사명, 우리 교회에게 맡겨진 침례교회가 감당할 사명입니다. 다음 세대를 돌보고 길러내야 합니다. 기독교 한국 침례회가 동참하면 해낼 수 있습니다. 행복한 출생, 든든한 미래, 침례교회와 한국교회의 사명입니다.
이 캠페인은 저출생대책국민운동본부와 함께합니다.